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먼저 코로나19 장기화로 많은 고통을 겪고 계신 시민 여러분들과 방역을 위해 밤낮 없이 희생하고 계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코로나19는 현재 진행형이지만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거리두기와 헌신으로 일상으로 회복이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신속하고 안전한 백신 접종과 철저한 방역 활동으로 올해는 꼭 코로나19가 종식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21년도도 또는 지방자치가 부활한 지 30주년이 되는 특별한 해입니다. 특히 작년 12월 32년 만에 지방자치의 기본법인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이 이루어지면서 내년 1월 1일 본격적인 시행을 앞두고 새로운 지방자치 시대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방의회의 오랜 염원이었던 의회 인사권 독립과 정책지원 전문 인력 확충 관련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만 진정한 지방분권을 위해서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먼 것이 현실입니다. 지방자치법의 개정으로 많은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우리 의회에서도 후속 조치를 철저히 준비하여 혁신적인 지방의회의 모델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부터 18일간 제286회 제1차 정례회 회기가 시작됩니다. 특히 이번 회기에는 2021년도 행정사무감사와 2020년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 등 중요한 안건 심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2일부터 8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행정사무감사에서는 1년간의 행정을 되짚어 보면서 시정의 잘못된 부분을 개선할 수 있도록 날카로운 지적과 면밀한 원인 분석을 통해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날씨는 점점 더워지고 지치기 쉬운 계절입니다. 여름철 자칫 소홀하기 쉬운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등 감염병 예방 수칙 잘 지켜주시기를 당부드리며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행복이 넘쳐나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1차 본회의가 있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1차 본회의 개회를 선포합니다. 의사팀장으로부터 안건 접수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 노광현입니다. 먼저 이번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집회 경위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회기는 지방자치법 제44조 및 광주시의회 기본조례 제7조 규정에 의한 법정 집회로 공고 절차를 거쳐 오늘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현황입니다. 금번 접수된 안건은 총 27건으로 각각 소관 상임위원회에 심사 회부하였습니다. 금일 제1차 본회의에 직접 부의될 안건으로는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 등 총 10건이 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회기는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바와 같이 2021년 6월 1일부터 6월 18일까지 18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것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이은채 의원, 현자섭 의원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2021년도 제2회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계획예산 담당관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획예산 담당관 조종우입니다. 제안 설명에 앞서 시민중심 열린의회 구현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이밀혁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근본 제2의 추가 경정 예산안은 전년도 순세계 잉여금과 세출예산 구조조정을 통해 확보한 재원은 제1회 추경예산 편성 이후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토지 매입비 등 시급한 현안 사업과 추가 내시된 국도비 보조 사업 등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편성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안번호 제2008호 2021년도 제2회 추가경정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제1회 추경예산 1조 3,874억 8,424만 9천원 대비 435억 2,966만 3천원이 증가한 1조 4,310억 1,391만 2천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이 중 일반회계는 356억 5,119만 1천원이 증가한 1조 657억 2,933만 2천원이며 특별회계는 78억 7,847만 2천원이 증가한 3,652억 8,458만 원입니다. 그럼 먼저 일반회계 세입세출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세입예산 증가 규모는 356억 5,129만 1천원으로 이중 세수입 5억 5,835만 2천원, 특별교부세 9,900만 원, 특별조정교부금 67억 5천만 원, 국도비 보조금 132억 4,383만 9천원, 순세계 잉여금 150억 원이 각각 증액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세출 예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인력 운영비 등 의무적 필수경비 6,700만 원, 709천 원, 경안근린공원 주차타워 조성사업 등을 포함한 특별조정비 국도비 보조사업 등 용도지정사업 208억 5,870만 7천원, 국도비 보조사업 정산에 따른 반환금 17억 1,090만 5천원, 도시재생 특별회계 전출금 5억 2,600만 원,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토지 매입비 67억 5천만 원, 구청사부지 복합건축물 건립사업에 따른 입주시설 이전비 4억 600만 원으로 각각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특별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상하수도 사업 공기업 특별회계는 제1회 추경예산 2299억 2255만 9천원 대비 56억 1159만 7천원이 증가한 2355억 4425만 6천원이며, 이중 상수사업 특별회계는 급수지역 상수확대 보급사업 20억 원, 농어촌 생활용수 개발사업 2억 5천만 원, 청사 이전에 따른 임시청사 임대료 및 리모델링비 5억 8,600만 원 등 총 30억 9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으며, 하수사업 특별회계는 궁평리 우수관로 정비사업 3,600만 원, 노후하수관로 정밀조사 용역 보조금 반납금 3,524만 원 등 총 25억 3,159만 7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발전소 주변지역 지원사업 특별회계 등 3개 기타 특별회계는 사업계획 변경 등에 따라 제1회 추경예산 1,174억 8,354만 9천원 대비 22억 5,687만 5천원이 증가한 1,297억 4,042만 4천원입니다. 이상 설명드린 내용의 세부적인 사항은 상임위원회 예산안 심의 시 국소장과 담당관으로 하여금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임일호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드린 안건에 대하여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이해와 협조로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의결해 주신 예산은 시민의 복지 증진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효율적으로 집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도 제2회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제출된 예산안은 소관 상임위에서 예비 심사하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종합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발의 의원이신 박상영 의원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상영 의원입니다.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결의안은 광주시의회 기본조례 제44조에 따라 광주시장으로부터 제출된 2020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2020년 회계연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비비 지출 승인안, 2021년도 제2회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상임위원회의 예비심사 결과를 심도 있게 심사하기 위해 구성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특별위원회 명칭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로 하고 9명의 의원으로 구성하며 활동기간은 2021년 6월 1일부터 6월 18일까지 18일간입니다. 이상 제안 설명드린 바와 같이 결의안대로 승인하여 주시길 바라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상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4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은 박상영 의원께서 제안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은 현자섭 의원, 동희영 의원, 황소제 의원, 이은채 의원, 방세환 의원, 주임록 의원, 박현철 의원, 이미영 의원, 박상영 의원 이상 9명의 의원으로 선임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선임되신 의원님들께서는 2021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2020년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에 대하여 내실 있는 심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의사일정 제6항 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발의 의원이신 현자섭 의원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자섭 의원입니다. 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광주시의회 주요 업무 추진사항에 대한 질문과 답변 청취를 통하여 시민의 의견을 제시하고 이를 시정에 반영하여 시민 모두가 의정에 참여할 수 있는 진정한 지방자치 실현의 그 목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자치법 제42조와 광주시 의회 기본조례 제53조 규정에 의하여 2021년 6월 11일과 6월 18일 2일간 시장, 부시장, 국장 등 관계 공무원에 대하여 출석을 요구자 하는 사항으로 시정 전반에 대한 질문과 답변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바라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자섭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6항 시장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은 현자섭 의원께서 제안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보행환경 개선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박상영 의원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시의 박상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광주시의 전체 의원이 공동 발의한 보행환경 개선 촉구 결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행은 인류에서 가장 기본적인 교통수단으로 지금까지 도시지역 내 근거리 이동이 상당 부분이 보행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나 자동차의 등장과 더불어 차량 중심의 교통체제로 전환됨에 따라 시민들의 보행권이 심각하게 침해되고 있습니다. 최근 폭발적인 교통량의 증가로 간선도로뿐만 아니라 주택가의 골목길에도 무질서한 차량 및 가속, 난폭운전, 노약자나 어린이의 교통사고 위험으로 보행 환경은 매우 열악하며 보행로조차 없는 도로로 인해 보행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행자와 주민들이 언제 어디서나 편히 걸을 수 있는 보행권을 확보하기 위해 보행자를 위해 보행로를 조속히 확보하고 더 나아가 걷고 싶은 거리 조성 등 보행 환경에 관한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기틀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광주시도 이러한 심각한 문제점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나 보행 환경 개선을 위해 신속한 대책 마련을 하지 않고 있으므로 보행 환경 개선 촉구 결의안을 통해 보다 적극적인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를 이행하도록 촉구하고자 본 결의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결의안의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결의안이 제안 청취를 잘 살피시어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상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7화 보행환경 개선 촉구 결의안은 의원 여러분과 사전에 충분한 검토와 협의가 있었으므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화 중대동 물류단지 설치 반대 및 삼동 역세권 개발계획 수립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박현철 의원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시의회 박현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광주시의회 전체 의원이 공동 발의한 중대동 물류단지 설치 반대 및 삼동 역세권 개발계획 수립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의원은 지난 시정 질문과 상임위원회 활동 등을 통해 삼동 역세권 개발계획을 조속히 수립할 것을 촉구하여 왔습니다. 또한 지난 제7대 광주시의회 의원으로서 활동하는 동안 중대동 물류단지 설치에 대하여 반대하여 왔습니다. 그러함에도 집행부는 삼동 역세권 개발 계획에 대하여 좌충우돌하고 있습니다. 광주도시관리공사를 통해 역세권 개발 용역을 진행하고 있는 중에 용역이 준공되기도 전에 금융투자 사업을 통한 도시개발 사업 업무 협약을 추진하여 용역 결과와 상관없이 특정 민간 금융회사가 시행사의 지위를 습득하게 하는 지위를 부여하는 등 오히려 혼란만을 가중한 채 삼동 역세권 개발 계획 추진을 더디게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집행부의 이런 혼란스러운 행정의 틈바구니에서 지난 제7대 광주시의회에서 포기된 줄 알았던 중대동 물류단지가 다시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에 계류 중인 물류단지 승인 신청은 아직도 협의 중에 있으며 얼마 전 보도기사를 통해 해당 입지의 문중에서 매각 승인을 하였다고 합니다. 삼동 인근은 광주시와 시민 전체의 입장에서도 체계적인 개발 계획을 통해 기반시설을 확충하고 보다 나은 시민의 삶을 만들기 위한 소중한 지역이자 광주시가 한층 발전할 수 있는 자원입니다. 우리 광주시 의회가 나서서 중대동 물류단지 설치 반대와 삼동역 역세권 개발 추진을 촉구하고자 하는데 적극 동참하여 주실 것을 호소하며 본 결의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결의안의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결의안의 제안 취지를 잘 살피시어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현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8화 중대동 물류단지 설치 반대 및 삼동 역세권 개발계획 수립 촉구 결의안은 의원 여러분과 사전에 충분한 검토와 협의가 있었으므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화 경강선 연장사업 단계별 추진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 및 지하철 8호선 연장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이미영 의원께서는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주시의회 이미영 의원입니다. 본 의원과 광주시의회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한 경강선 연장사업 단계별 추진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 및 지하철 8호선 연장 촉구 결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광주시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자연보전권역, 환경정책기본법에 따른 팔당 특별대책지역 등 각종 중복 규제로 인해 수십 년 동안 계속하여 시민들의 재산권과 생존권이 침해받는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나름의 노력으로 나날이 인구가 증가하며 발전하고 있음에도 기반시설의 부족이라는 한계를 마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대규모 물류단지의 집중과 더불어 극심한 교통체증이라는 추가적인 희생과 고통을 시민들이 온전히 감내하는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안에 경강선 연장 사업이 추가 검토 사업에 분류되는 것에 그쳐 추진이 불분명하게 되었다는 국토교통부의 발표에 광주 시민들은 또 한 번의 커다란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철도망 구축은 현 시점에서의 경제성 분석만이 아닌 중복 규제 지역에 대한 보상과 경기도 내에서의 균형 발전 등 다양한 시각에서 검토되어야 할 것이며 낮은 경제성 분석 결과는 단계별 사업 추진을 통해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광주시 의회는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 광주 시민의 염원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고 이를 국토교통부 등 관계기관에 전달하고자 본 결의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결의안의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건의안의 제안 취지를 잘 살피시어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9항 경강선 연장사업 단계별 추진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 및 지하철 8호선 연장 촉구 결의안은 의원 여러분과 사전에 충분한 검토와 협의가 있었으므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0항 휴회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특별위원회 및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해 2021년 6월 2일부터 6월 10일까지 9일간 휴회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상정된 안건이 모두 처리되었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2021년 6월 11일 오전 10시에 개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86회 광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1차 본회의 산회를 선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